자, 1, 2, 3 비상계엄 수사와 그리고 탄핵 심판을 두고 대여 공세 속도전에 나선 민주당입니다. 가짜뉴스를 단속하겠다고 했다가 카톡 검열 논란에 또 휩싸이기도 한 그런 지금의 상황인데요. 문제가 된 발언 먼저 듣고 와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커뮤니티에서 단순히 퍼나르거나 카카오톡을 통해서도 내란 선전과 관련된 가짜뉴스를 퍼나른다라는 것은 충분히 내란 선전으로 처벌받을 수 있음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단순히 퍼나르는 일반인이라 할지라도 저희는 단호하게 내란 선동이나 가짜뉴스에 대한 내용으로 고발하겠습니다. 그런 내란 행위에 가담하는 일들이 없도록 하셔야 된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
자, 일반인들도 내란 선동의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뭐 문자라든지 그리고 기사 링크라든지 뭐 이런 글 같은 것들을 퍼나르면 고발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요. 어떻게 좀 보셨습니까?
성립될 수가 없는 걸 가지고 국민들의 입을 틀어막는다, 이런 점에서 굉장히 부적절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네?
내란 선전이라는 거는 형법상에 내란에 대해서 범할 것을 선전한다 이렇게 해서 범할이라는 단어가 명시가 돼 있어요. 내가 어떤 것을 죄를 범하겠다,
네.
네.
죄를 범했다. 이거 굉장한 차이가 있거든요.
맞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미 계엄은 해제됐고 지금 그거에 대해서 수사도 진행되고 있고 탄핵소추에서 대통령 직무도 정지가 돼 있잖아요.
네.
계엄은 끝났어요. 만약에 이거에 대해서 내란 선전으로 처벌할 수 있다라는 논리가 성립이 된다면 과거에 신군부의 행위는 내란죄로 이미 평가가 끝났죠.
네. 네.
그거에 대해서 지금도 옹호하는 분들의 발언들이 있어요. 그럼 그것도 내란 선전죄가 된다는 주장이 한 번쯤은 나왔고 처벌 사례도 있어야겠죠.
네.
처벌이 되지 않았던 건 법에 맞지 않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일반인에 대해서 이거를 처벌할 수 있다, 그거를 퍼나르는 일은 없어야겠다라는 거는 입틀막이다. 이게 지금 최근에 민주당의 김용민 의원이 국회에서도 어떤 논쟁에 대해서 맞고 틀리고를 논쟁을 하는 게 아니라 내란 공범들이 어디서 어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입을 틀어막잖아요.
네네.
그거에 의해서 여론으로 다 휩쓸어 가지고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관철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뜻밖에도 지금 국민들의 여론도 굉장히 붙어 있다. 이게 논쟁을 통해 가지고 하기에는 시간도 없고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 때문에 빨리 처리해야겠는데 어떻게 할까? 그러면 상대방이 말할 기회를 안 주는 게 오히려 낫거든요. 이제 그런 차원에서 쓰는 것이기 때문에 국민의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는 것이거든요. 존 스튜어트 밀 같은 경우에는 틀린 주장도 거기에 맞는 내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검증이 필요하고 그것이 맞는 주장이 왜 맞는지를 더 밝히는 의미에서도 그대로 존중할 의미, 이제 이유가 있다라고 해요. 근데 그게 보장이 되지 않으면 자유가 없다고 표현하거든요. 우리의 국민의 자유를 보장하지 않는 것이 정치권에서 의도를 갖고 있다. 민주당이 자기 시계대로 끌고 가기 위해서 국민에 대한 이런 입틀막까지 하려는 건 굉장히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지금 더 이제 문제 말씀 주셨지만 표현의 자유 문제 주셨지만 이제 뉴스를 생산한 가짜 뉴스를 생산한 사람도 아니고 일반 그냥 시민이 어디서 본 이제 뉴스나 유튜브 링크나 이런 걸 전달만 해도 제보가 되면 제보를 받으면 고발을 하겠다 이런 취지라서 일반 뭐 가짜 뉴스를 생산하는 사람들과는 조금 더 다른 대목이 있는 것 아니냐 이런 지적도 있거든요.
문제가 된다는 거니까. 예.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단순한 전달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과연 뭐 선전죄에 해당되느냐 아니냐 뭐 이런 건 이제 법률적으로 따질 문제고요.
네.
네.
사실은 카카오톡 사용자가 거의 전 국민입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제가 인터넷 한번 보시면 거의 5천만 명 정도가 된다고 하거든요. 전 국민인데 전 국민이 자, 민주당이 그걸 들여다보고 이게 가짜뉴스냐 또는 내란 선전에 해당하느냐 아니냐 이걸 판별을 해서 고발을 하겠다라는 거는 대전제가 들여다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오고 가는 거를 다 들여다봐야 된다. 이제 그래서 아마 검열, 이른바 검열 프레임에 지금 시달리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어요.
네.
민주당이 저렇게 하는 의도는 알겠어요. 뭐 왜 저러는지는 알겠는데 문제는 그 부분에 관해서 국민의힘이 이게 내란 카톡 검열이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적어도 거의 전 국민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불안해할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제가 보기엔 완벽하게 실패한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이건태 의원님, 이 카카오톡은 일반 그냥 시민들끼리 대화를 나누는 가장 큰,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SNS 매체잖아요. 이걸 들여다보고 고발 조치를 할 수 있다라는 민주당의 의견, 어떤 생각이었던 겁니까?
그러니까 내란죄, 이 친위 쿠데타의 심각성, 이걸부터 먼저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요. 군이 총을 들고 국회에 난입한 사실을 온 국민이 봤습니다. 그리고 구속영장이 이미 김용현 등에 대해서 또 사령관들에서 다 발부가 됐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체포영장까지 발부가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란이 아니다, 또 옹호하고 뭐 이게 성공한 내란이 아니기 때문에 내란이 아니다, 이렇게 의도적이고 악의적으로 또 그리고 조직적으로 지금 가짜 정보를 퍼날리는 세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이제 민주당의 민주파출소에서 그런 신고가 되면 그런 악의적이고 조직적으로 퍼뜨리는 사람들을 아마 선별해서 고발하게 될 겁니다. 그런 차원에서 유튜브 6분인가를 고발한 걸로 알고 있고요.
네.
네, 네.
특히 이제 저희가 그 이상희 국민의힘 미디어특위 위원장 겸 진짜뉴스 발굴 단장을 고발을 했는데 외신 기자 간담회를 했습니다. 거기에 25분 외신 기자가 참여했고 여기에는 유수의 뉴욕타임즈, BBC, CNN, 블룸버그, 또 일본에는 언론사 4곳 등등 25분이 참여를 했어요.
네.
그런데 이것을 어떻게 비틀었냐면 신화통신 등 기자들과 비밀 회합을 했다. 이렇게 비튼 거예요. 그래서 마치 이재명 대표 또 민주당이 중국 측과 뭔가를 한 것처럼 그건 명백히 가짜 뉴스고 또 주요 외신들이 볼 때는 좀 어안이 벙벙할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지금 내란 정국을 어떻게 해서든 좀 벗어나려고 국민의힘이 그러는 걸 알겠지만 이건 좀 해도 해도 너무하고 있다. 국민들의 올바른 정보를 제공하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뭐 그런 차원에서 일단 이런 주장들이 나왔다라는 말씀이신데요. 논란이 되자 전용기 의원도 입장을 냈습니다. 화면 함께 보면서 말씀을 드리죠. 어떤 입장을 내놨냐 하면 이런 겁니다. 카톡 검열이라는 것은 얼토당토않은 말이다. 이건 집어치워라 라고 얘기를 했고, 검열은 윤 대통령이 만들고자 한 독재국가에서나 가능했을 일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본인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다라는 거고요. 누구라도 내란 선전 가짜 뉴스는 카톡이건 SNS건 퍼 나르시면 안 된다는 그 부분을 강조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추가 입장도 나왔습니다.
네, 추가적으로도 내란 선동과 가짜뉴스를 제보를 통해서 접수받고 검토를 하겠다. 제보에 방점을 찍었고요. 공개적으로 게시판 영역을 할 수 있는 단톡방에서 악의적으로 내란 선동이나 가짜뉴스를 퍼나르는 행위는 잘못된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개별 간에 이제 전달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뭐 논란이 불거지니까 조금 자제하고 다만 이제 단체 대화방 등등에 유포하는 것을 검열하겠다, 그러니까 뭐 단속하겠다 이런 취지로 말을 조금 순화한 것 같습니다.
네.
과대망상적 정치적 선동에 강력한 유감도 표하겠다 이런 반발까지도 내놨는데 이 전용기 의원이요, 강력하게 지금 반발하고 있는 이 논란의 배경에 이재명 대표가 있다 이런 지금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난 6일이죠. 최고위원회의에서 이재명 대표가 전용기 의원에게 이런 말을 한 것이 발단이 됐다는 겁니다. 들어보시죠.
12.3 계엄 이후에는 허위 조작 정보가 너무나도 난무하고 벌써 13,000건 정도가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각 뉴스 댓글에도 조직적으로 댓글을 쓰는 경우도 많이 발견을 했고 실제로 제보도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제가 부탁 하나 할게요. 그 시위대한테 경찰이 뭐 맞아가지고 혼수 상태 됐다고 그 가짜 뉴스 만들어가지고 국민의힘에서 가짜 논평까지 내면서 그 밤새는 우리 국민들을 갖다가 폭도로 지금 몰고 있던데 그거 꼭 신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금융치료 손해배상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벌금만 하면 너무 약하거든요. 벌금 받고 손해배상도 하게.
추가적으로 시스템을 만들어서
저거 하면 엄청난 재산상 손실까지 본다는 걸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적극적으로 대응하겠습니다.
자, 저러한 이재명 대표의 요구에 전용기 의원이 반응하다가 대응하다가 좀 과했다 이런 지적이 나오는 건데 지금 실시간으로 전용기 의원의 SNS에 뭐 댓글이 1,000개가 넘게 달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용기 의원이 카카오톡까지 들여다보겠다라는 취지에 했던 그 발언에 반박하는 그리고 반대하는 그리고 불만을 품고 있는 국민들이 전용기 의원 SNS에 가서 지금 이러저러 글들을 막 쓰고 있다는 거죠. 1,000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어쨌든 지금 뭐 좀 논란이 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인데요. 어떻게 좀 보셨습니까?
글쎄요, 저는 전용기 의원이 과하게 대응했다라기보다는 국민의힘에서 과하게 공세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애초에 카톡 검열이라는 말이 성립할 수가 없죠. 민주당이 뭘 어떻게 검열을 하겠습니까? 말 그대로 관련해서 당에 제보가 오거나 신고가 왔을 때 그런 부분들을 행위 태양에 따라 구별해서 검토를 하겠다라는 취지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마치 민주당이 일반 국민들의 사적 대화인 카톡을 검열할 수 있다라는 취지로 공세를 하는 것 자체가 저는 과한 대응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이것은 사실 우리가 뭐 가짜뉴스에 대해서 대응하는 건 여야 할 것 없이 늘 있어 왔습니다.
네.
여당에서도 야당에서도 늘 가짜뉴스에 대한 부분들은 제보가 있다라고 한다면 법적 조치를 해왔던 것 뭐 이례적인 일은 아니거든요. 관련해서 일반 국민이라 할지라도 악의적으로 이것을 유포한다라고 한다면 분명히 법적으로 혐의가 있다고 판단할 수 있는 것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대상이 일반인이냐 뭐 유튜버냐 이렇게 구별되는 것이 아니라 본질적인 행위 태양상 악의적으로 관련된 내란들을 뭐 선전하거나 선동하거나 옹호하거나 아니면 악의적으로 가짜뉴스를 뭐 전파하거나 이런 행위 태양이 본질적으로 핵심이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들으면서도 궁금한 점이 한 두 가지 정도 떠오르는데 일단 그러면 어느 정도 누구를 대상으로 얼마만큼의 양을 유포했을 때 그럼 이거를 고발 조치하고 실제적으로 배상까지 요구하게 할 것인가, 이 기준을 어느 정도 마련할 것이냐에 대한 궁금증 하나와, 그리고 지금 내란 선전죄라고 하는데 사실 아직 내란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혐의가 확정된 상태도 아니잖아요.
네.
실제로 이제 민주당 탄핵안에서 내란죄 자체를 빼기도 했고 수사가 아직 진행 중인 상황인데 이를 내란 선동죄라고 해서 못 박을 수 있는 것인가, 이 부분도 좀 궁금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법적 조치라는 것 자체가 <clears throat> 그런 법적 조치에 대한 부담을 안고 말을 할래 말래 이렇게 이제 압박을 넣는 용도기 때문에 굉장히 부적절하다는 것이죠. 지금 국민의힘의 뭐 대응이 과도하다라고 하는데 그럼 전용기 의원한테 가서 1,000개 넘게 댓글 다시는 국민들은 뭘까요? 국민들의 뜻이 그거 아닐까요? 그리고 선별이라는 말씀을 계속 하시잖아요. 국민들이 봤다. 근데 선별이라는 걸 하려면은 다 내용을 보고서 검토하겠다는 뜻 아닌가요?
네.
그리고 거기에서 가짜뉴스라고 규정해가지고 대응을 하시겠다는 건데 가짜뉴스라는 거 재단을 민주당이 하나요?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 가짜뉴스라고 생각하면 그거에 대해서 법적 조치하겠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민주당 입장에서는 주장을 통해 가지고 상대방에 대해서 법적인 부담을 안게 하겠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은 상대방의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는 것이 되는 것이죠.
네.
저는 이 상황에서 그 베스트 댓글이 굉장히 기억에 남는데 차라리 다행이다. 이재명과 민주당이 만들 세상이 뭔지를 미리 알게 됐다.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표현의 자유에 대해서는 이런 식으로 틀어막으면 안 되죠. 아까 이재명 대표가 지시를 내린 것도 굉장히 부적절해요. 왜냐하면은 가짜뉴스에 대해서 대응해왔다라는 거 가지고 물타기 하시는데 그거는 나에 대한 거, 민주당에 대한 거, 그러면은 민주당 정치인이 대응하는 게 맞죠. 근데 다른 것에 대해서 가짜뉴스이기 때문에 법적 조치까지 대응한다? 굉장히 부적절해요. 만약에 시위대가 경찰을 폭행한 거에 대해서 가짜뉴스로 뭐 금융치료를 하겠다, 손해배상을 검토하라 그러는데 그건 시위대 본인이 내 명예가 훼손됐으니 내가 손해배상을 청구하겠다. 이래야 구도가 맞는데 민주당이 어떻게 소송을 걸고 금융치료를 한다 그러죠?
네.
민주당이랑 시위대가 한 몸이란 뜻인가요?
제3자가 어떻게 고발 조치를 할 수 있느냐?
그렇죠. 고발이 아니라 금융치료라는 손해배상까지 하라 그러잖아요.
아, 금융치료를 할 수 있느냐? 예.
손해배상은 맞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법을 뛰어넘어가면서 금융치료를 할 수 있네, 뭐 금전적으로 대단한 부담을 안게 되네라는 거는 그걸 통해 가지고 국민들에게 부담 주겠다라는 뜻밖에는 읽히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논란이 벌어지자 여당에서는 폰틀막, 입틀막 뭐 이런 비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용기 의원을 고발하겠다고 나선 주진우 의원의 발언 들어보겠습니다.
어떻게 국민을 상대로 이렇게 협박을 할 수가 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편들거나 국민의힘 논리를 펼치거나 아니면 민주당을 비판하거나 이런 국민들은 전부 다 내란을 선동한다는 프레임으로 덮어 씌우려는 것입니다. 이런 발언이야말로 협박죄가 될 수 있고 강요죄가 될 수 있고 허위사실 공표죄도 저는 성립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 초에 즉시 고발을 하겠고요. 검열을 하고 이렇게 한다는 것은 북한에서나 할 법한 짓이죠.
네, 김재섭 의원도 뭐 가짜뉴스 가려낼 능력, 아까 구 변호사님 말씀 주신 것처럼 이 능력을 민주당이 과연 갖고 있는 것이냐, 그럴 권한과 능력이 있느냐, 이런 취지로 비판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저런 얘기들을
이 의원님 어떻게 보십니까?
<clears throat> 이재명 대표님이 말씀하신 그 민노총이 때렸다고 하는 그 부분, 경찰도 이마에 자상에 불과하지 혼수 상태 아니다고 명백히 밝혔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수 상태라고 가짜뉴스를 퍼뜨리면 안 되는 거죠. 그것은 지금 전국에서 이 탄핵을 요구하는 시위대들을 근거 없이 비난하기 위한 거거든요. 그건 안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변호사님이 선동과 선전을 같은 개념으로 설명하셨는데, 선동은 내란을 사전에 할 것을 선동하는 거고요. 선전은 사전 사후를 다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란, 이미 발생한 내란죄를 선전하는 것도 분명히 내란 선전죄에 해당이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지금 뭐 천여 개의 댓글이 달렸다고 하는데 접수된 제보만 22,000개입니다. 국민들이 여기에 대해서 이 근거 없이 내란을 선전하는 행위에 대해서 국민들이 굉장히 많은 국민들이 처벌해야 된다고 호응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민주당이
지금 댓글 1,000개는 전용기 의원을 비판하는 목소리들이 주로.
그러니까 전용기 의원에 대해서 정치적 입장에 있는 분들이 그렇게 댓글을 달았을지 모르지만 지금 민주당의 민주파출소에 접수된 제보만 2만 2천 개가 넘는다 이겁니다.
네. 22,000건. 네.
그리고 민주당이 고발을 하는 것이지 고발은 어느 시민이나 다 할 수 있습니다.
네.
판단은 수사기관이 하겠죠. 마치 민주당의 기준으로 판단하는 게 고발하는 게 그 자체가 무슨 문제인 것처럼 말씀하시는데 그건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팩트에 대한 건데 한 가지만 짚을게요. 선동과 선전이 지금 다르다 그러셨잖아요. 근데 범할 것을 선동 또는 선전이라서 같은 조항에 있거든요. 그 두 개를 달리 해석할 근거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